자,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 제가 본가에 좀 일이 생겨서, 집안일이 생겨서 그거 처리한다고 고향에 다녀오느라 영상을 꽤 며칠 못 찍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 제가 이제 본가 가기 전에 저번 주죠. 저번 주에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던 게 떡상 밈코인, 스캠 밈코인 판별법이라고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었습니다. 대략적으로 칠 부, 오 분씩 끊어서 칠 부로 나눠져 있었고요. 완전 정복 통합본 삼십육 분 넘게 영상이 이렇게 있죠. 어쨌거나 이 영상의 이제 주된 목적은 여러분들께 그냥 입에 떠먹여 드리는 게 아니라 이 코인 올라갑니다, 사세요, 이런 영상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물고기를 어떻게 잡을 수 있는지, 스스로 매수를 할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었고요. 대략적으로 삼십 분이 채 되지 않았었는데도 제가 이 매수할 만한 코인이 나왔다, 이거는 한번 사볼 만하다라고 말씀드렸던 코인이 바로 이제 에프더블유오지라는 코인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음, 이런 차트의 모양을 그리고 있었어요. 가격을 보시게 되면 어, 영 점 일구칠이팔 달러 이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자, 지금 현재 차트의 가격이, 자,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영 점 이팔공팔이. 어, 저 영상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그 라인 터치하고 이렇게 올라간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 저 영상을 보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아, 이 코인 기억하고 계실 거예요. 어, 그리고 뭐 다행히도 이렇게 올라줬으니까 저 영상 보시고 이거를 매수하셨던 분들이라면 어느 정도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거라, 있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그렇고 소통방 분들도 그렇고 이 FWOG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수익권에 있는 상황이라서 조금 지켜보고 있어요. 어, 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혹은 뭐 궁금한 게 많다, 물어보고 싶은 게 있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저한테 떡상이라고 연락 주시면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연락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어, 여러분들께서 단순하게 그냥 유튜버의 말을 듣고 어, 이거 굉장히 좋은 코인이다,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매수를 하시기에는 사실 여러분들의 투자금이잖아요. 사실 맞잖아요. 그래서 이 투자금이 손실 본다고 해서 그 유튜버가 책임을 지는 것도 아니고 어, 수익을 낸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 유튜버에게 보상을 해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사실상 사람이 간사해서 만약에 이제 영상 보고 수익이 났어요. 그러면 아, 역시 내 안목이 옳았어. 저 유튜버는 조금의 첨언을 해줬을 뿐이지 내가 잘 골랐기 때문에 수익을 낸 거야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저도 그렇고 모든 사람이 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희한하게도 손실을 보면 이 유튜버가 이제 나쁜 놈이 되는 거예요. 네가 올라간다며, 이런 식으로 되는 건데, 어쨌거나 사실 투자는 책임이 본인에게 있는 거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조금 더 올바르게 내가 후회하지 않을 투자를 하기 위해선 어, 어떤 유튜버들의 영상은 단순히 그냥 도움 주는 정도, 정보성? 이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거 만약에 예를 들어서 A라는 코인을 어떤 유튜버가 찍었어요. 그래서 아, 자기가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많이 오를 것 같고 매수 타점은 여기 정도, 여기서 팔면 될 것 같아요 라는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러면 이걸 보고 나서 여러분들이 분석을 해야 돼요. 분석을 하시고 어 그러네, 이거는 내가 생각해도 좀 오를만 하네. 비중 설정을 이제 알아서 하시고 매도도 알아서 하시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야지만 후회 없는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건데, 그냥 무작정 유튜버들이 추천해서 들어가고 뭐 사지 말라는 거 안 사고 이렇게 되다 보면 사실 투자의 본질이 좀 어그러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취지에서 제가 저번 영상도 찍어서 올려드렸던 거고, 이 채널에서는 단순히 그냥 어떤 코인을 추천한다 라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이제 투자를 스스로 해 나가실 수 있는 그런 힘을 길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좀 많이 제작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좀 따분하실 수도 있어요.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다른 채널에서는 제가 이렇게 못합니다. 할 수가 없어요. 상황이. 어, 뭐 여러 번 말씀드렸죠. 그냥 좋다 좋다 좋다라고 해야지만 어, 좋아요, 뭐 조회수, 댓글들이 이제 많이 늘어나는 그런 형태의 채널들이에요. 제가 이런 식으로 영상을 찍으면 사실 관심도가 줄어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따로 이렇게 영상 채널을, 원래 푸들라나 팀이라고 말씀드렸죠. 푸들라나 팀들이 이렇게 어, 영상을 새로 개설을 한 것도 이런 취지의 영상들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솔직한 정보, 음, 조금 더 투자자분들이 알고 계셔야 될 정보들을 어, 이 채널에 좀 몰아넣기 위해서 만든 채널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런 식의 영상들을 많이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어쨌거나 다행히도 제가 말씀드렸던 그 라인을 터치하고 이렇게 올라서 혹시나 영상 보고 그냥 어? 네가 좋다고 했으니까 사야지 라고 하셨던 분들은 수익 보셨을 테니까 <laughs> 조금 예, 다행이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네. 사실 어, 많이 하방을 제가 여기까지 <laughs> 열어놓기 말씀드렸잖아요. 그때 백 퍼센트 제가 말씀드린 타점에서 올라가는 건 신의 영역이에요. 신의 영역. 지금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다행히 이루어졌지만, 제가 그래서 이제 비중을 여기서 조금, 여기서 조금, 여기서 조금 이렇게 열어두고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서 한 번에 오르면 재수 좋은 거고 다행인 거고, 떨어진다고 하면 비중을 좀 높여서 물타기를 들어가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다행히도 딱 그 라인까지만 내려오고 곧바로 올라가서 좀 어느 정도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거나 이제 오늘도 그렇고 다시 제가 영상을 오늘부터 찍으니까 많은 부분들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수 있도록 최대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영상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다라고 하시던지 아니면 제 도움이 좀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떡상이라고 연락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연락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